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가스 강의를 하고 있는 여러분의 홍가스입니다. 자, 강의를 계속 이어서 들을 텐데요. 자, 다음 강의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 제가 가스 기능사 실기하면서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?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필기시험을 만약에 75점에서 80점 정도 이상으로 만약에 합격을 했다. 그러면 거의 90% 이상이 필기시험 붙습니다. 실기시험 붙어요. 근데 이런 분 있죠. 아, 교수님, 필기시험을 60.33, 아니면 60점, 아니면 61.66, 이렇게 붙었다고 만약에 해보겠습니다. 1.66이니까. 그러면 여러분께서 아직 간당간당하게 붙은 거잖아요. 필기를. 간당간당하게 붙을 경우에는 여러분들 공부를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. 그러지 않으면 필기 떨어집니다. 또 하나, 만약에 필기를 간당간당하게 붙었다. 그러면 제가 늘 얘기하지만 실기책, 홍가스 실기책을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돼. 진짜 열심히 하셔야 돼. 그래야지 붙어요. 접근 방법은 동영상, 필답형하고 동영상이 있고 핵심 요약이 있습니다. 교재에. 제일 먼저 보여야 될 게 동영상이에요. 그래서 그 동영상을 두 번 정도 반복해서 완벽하게, 퍼펙트하게 공부하신 다음에, 그 다음에 핵심 요약을 보시고, 그 다음에 필답형으로 공부하시면은 굉장히 이해도가 빠르겠습니다. 참고적으로 말씀드립니다.